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이영호 고석현의 대결. 아, 고석현 뭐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무너지고 말았어요.
예, 정말 아무것도 못 해봤습니다. 예, 그럼 뭐 그런 식으로 했으면 뭐 저글링 발업을 그 타이밍에 딱 저글링 발업이 되는 타이밍에 그 저글링 보여줬잖아요. 예, 그때 만약에 뭔가를 해볼 생각이었다면은 발업이 딱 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저글링 생산을 하죠. 그게 아니라 뒤늦게라면은 숨겨뒀다가 나오는 걸 덮치는 이런 포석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 둘 다 아니었고, 뮤탈리스크 나오는 순간에도 그런 정도로 진행이 됐으면 그 뮤탈리스크로 뭐라도 해야 됩니다. 당장 볼 것도 없이 테란 본진을 뛰든지 진출해 있는 이 테란 마린 메딕들하고 싸움을 해주든지, 근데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이거는 정말 이영호 선수에게 완전히 기에서 꺾였다. 예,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9분 만에 끝났는데 이영호의 어떤 피로도, 이영호의 손목 부담을 최소화시키면서 이영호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완전히.
그렇죠. 가장 만족스러운 경기를 펼치고 설사 이번 경기에서 이제동 선수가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뭐 승자에서 맞붙는 것이기 때문에 또 한 번 이제 기회가 생긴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영호는 뭐 그 4연패, 도재욱, 이제동, 김윤중, 신동원에게 연패했다가 일단 연패는 끊고 연승 선상에서 이제 붙게 되면 이제동과 이제 붙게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지금 그 이제동 선수하고 이영호 선수 둘 다 스타리그의 연속 진출 기록을 쌓아 나가고 있는 중인데, 예, 뭐 굉장히 위기 아닙니까? 이제는 뭐 16명에 들지 않으면 스타리그 진출로 간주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기록적으로 굉장히 위기인데, 일단 이영호 선수는 좀 유리한 고지에 갔고, 참고로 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스타리그 연속 진출은 이영호, 김택용, 예, 그리고 송병구 3명이 쌓아나가고 있었거든요. 3명이 11연속 진출로 공동 1위를 현재 달리고 있었는데, 송병구는 지난 시즌 준우승이라 예, 12회 진출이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송병구 선수가 한 발 앞서 나가 있는 가운데 김택용은 스타리그 진출이 좌절됐죠. 예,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지금 고비에 있는 상황인데 한 발 딱, 예, 내디딘 거고요.
네. 자, 그래서 과연 이영호 선수 진짜 그 한 번만 더 이기면 16강 가면서 이번 스타리그까지 본선에 진출하게 되는데 그것이 가능할지 잠시 후에 펼쳐진 이제 승자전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동과 이신형이 대결하는데 이제동야 뭐 그냥 뭐 대한민국 대표고 이신형도 요즘 완전 그냥 팀의 간판 아닙니까? SX의 막판 포스트시즌 그냥 본인이 책임지고 있어요.
그럼요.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첫 진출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프로리그에서는 나름 이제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긴 한데 본인에게도 개인적으로 개인 선수로서의 어떤 더 큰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이 개인 리그에서 뭔가 좀 필요하단 말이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스타리그가 이신형에게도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네, 자, 두 명의 선수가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동과 이신형입니다. 선수들을 만나보시죠.
자, 스타리그 듀얼 2011 오늘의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먼저 이제동입니다. 아, 극심한 부진. 하지만 이영호 잡고 연패 끊은 다음에 계속되는 승리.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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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뽑고 있어요.
네, 그 5연패까지 하더니 뭐 이영호 잡으면서 뭐 각성이라도 한 듯 뭐 4연승 중인데 뭐 이제동 선수는 진짜 여러 가지 면에서 별로 이제 걱정이 좀 안 되는 선수입니다. 예, 뭐 이영호 등 뭐 택백 리쌍 해가지고 여러 라이벌도 있고 강력한 선수들 많지만 제가 느낄 때는 마인드가 가장 강한 거는 이제동인 것 같아요. 예, 이제동은 정신적으로 흔들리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네. 자, 이제동 선수 만나봤고요. 자, 이에 맞서는 이제 이신형 선수인데, 아, 이신형 뭐 최근에 이제동을 꺾기도 했고 오늘 최고 리쌍에 대한 최고 위협적 존재예요.
그럼요. 사실 경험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 선수가 가지는 어떤 강점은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다는 거고요.
물론이죠.
무엇보다도 프로리그에서 센 선수들을 많이 만나봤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동과의 상대 선수도 1승 1패라는 것은 해볼만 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신형 선수의 승률이 통산 승률이 55.6%인데 이 선수가 올해부터 해도 그렇고 작년부터 해도 그렇고 승률이 변함이 없습니다. 예, 늘상 그 정도 승률을 기록해왔는데 왜 세졌냐? 요즘 들어서 이신형은 거의 에이스급들을 상대를 많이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같은 승률을 유지하고 있다는 게 이 선수가 아주 많이 강해졌다는 걸 입증하는 거예요. 예.
아, 그럼요. 그 에이스, 프로야구 보면 그 첫 경기는 뭐 개막전 에이스 대 에이스를 붙잖아요. 그런 경기를 많이 한 게 이신형의 큰 자산이 된 거예요.
그렇죠. 오늘 본격적으로 이신형 선수의 어떤 이름을 각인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나보다 더 강하고 나보다 네임밸류가 있는 선수를 이기고 나서 어떻게 보면 그걸 먹고 크는 그런 업그레이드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동 완벽해. 오늘 뭐 어떻게 저그전이나 테란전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동 입장에서는 솔직히 요즘은 저그전보다 테란전이 더 안정감이 느껴지는 이제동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나 1경기에서 정말 잘해야 됩니다. 예, 신피의 능선에서는 테란이 저그를 뭐 몇 경기 안 되지만 살짝 앞서고 있긴 합니다만, 그런 테란이 잘 안 나오잖아요. 피해 능선 시절에 테란이 정말 이면서 죽었었거든요. 예, 토스전도 승률이 엄청 낮았고 저그한테도 거의 더블 스코어 정도로 밟혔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테란이 그나마 한 4경기 정도 나와갖고 타종족 상대로 3승 1패인가를 하고 있는데 워낙 테란이 안 나오는 맵이다 보니까 토스하고 저그가 허를 찔리는 이런 느낌으로 지고 있을 뿐 신피의 능선은 기본적으로 테란이 좀 나쁩니다. 예, 이런 맵에서 선전을 해야지. 라만차 갔는데 테란전 나오면은 이제동 장난 못하거든요.
아, 그럼요.
예, 라만차는 테란 저그 할 때 테란이 워낙 좋은 맵이다 보니까. 예.
네.
자, 그리고 또 이신형 선수가 이제동만 뭐 연패 이후에 연승이냐, 이신형도 좀 뭐 세 경기 뭐 다 테란전입니다만 아직 기분 좋게 승리를 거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이제동 잡기도 했고요.
그럼요. 네, 어떻게 보면 이신형 선수가 가장 큰 종족전에서 뛰어나고 있는 것이 테테전이거든요. 예, 그런 의미에서 승자전에서 이영호 선수와 맞붙는다. 이신형 선수 입장에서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리쌍을 이신형이 다 잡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요.
예.
자, 고석현 선수는 아쉽게 좀 무너지는 모습을 첫 경기에서는 보여줬습니다만 이신형은 예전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아, 이번 듀얼에서 정말 엄청난 리쌍 중에 하면 택방 리쌍 중에 하나 잡으면 그냥 바로 돌풍 아니에요. 신대근 바로 대근 신대이 듣는 것처럼요.
그렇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신형 선수는 지금 그 로얄로드 후보인데, 예, 로얄로드 후보로서 스타리그 진출, 예, 16강 진출을 리쌍을 잡고 갔다 그러면은, 야, 이 로얄로드 어쩌고 저쩌고 난리가 납니다, 진짜.
네.
예.
그리고 나름 준비된 로얄로드, 그러니까 스타리그에서만, 개인 리그에서만 좀 뭐가 통하지 않았지 프로리그에서 나름 또 검증이 된 선수거든요.
예, 한 선수만 잡고 올라가도 이게 정말 이 기사를 메인으로 장식할 만한데, 이거, 예, 두 명 잡고 올라가면 이건 정말, 예, 어떻게 보면 본선에 16강이 펼쳐지기 전부터 이번 스타리그에서 로열로드 이신형에 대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도 커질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그렇죠. 예.
네. 자, 그런 만큼 이신형 선수의 활약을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현재 경기 준비 상태를 보면 이신형은 들어왔고요. 이제동 선수는 이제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동만 들어오면 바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신형 선수가 테테전이 예전에는 좀 나빴죠. 예, 요즘 들어서 연승을 쌓아나가면서 승률을 높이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러니까 나빴던 자신의 약점이었던 테테전을 극복하면서 갑작스럽게 엄청 세졌단 말이에요, 이신형이. 그런데 장기전에 부담을 갖고 있는 이영호하고 승자전에서 만나게 되면은 이게 얼마나 큰 기회입니까? 그 두 번 여태 만나서 진 것에 대한 서력도 하면서 요즘 들어서 갑자기 부쩍 성장한 테테전의 이영호인데 요즘 이신형. 근데 요즘 이영호 선수는 약간 좀 그렇단 말이죠. 특히 테테전도 이제 마찬가지고, 예, 그런 의미에서 이신형 선수는 여기서 이제동만 넘는다면은 아주, 예, 큰 기회가 찾아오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요. 하루에 리쌍 2명을 잡기, 이거는 사실 듀얼이 아니면 거의 대회 방식상 거의 없지 않습니까?
없어요. 예. 예, 방식도 그런데다가 그런 전례가 없는 것으로 압니다.
만날 일이, 네.
<laughs>
물론 그 하루에는 없는데 한 대회, 그것도 이제 하부리그 대회에서는 있긴 있었어요. 그 16차 챌린지 리그, 16차 챌린지에서 안기효가, 예, 이영호와 이제동을 잡고 챌린지 리그 우승한 적이 있죠.
<laughs> 진짜 오래된 얘기야. 네.
예.
하지만 그때 이제동과 이영호는 지금보다는 뭐 완전히 뭐 다른 사람이니까요.
예.
네. 자, 이제동 들어왔습니다. 경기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신피의 능선 경기 시작!
It's so cold in this house. I can't sleep, I can't dream.
이제동과 이신형, 이신형과 이제동이 붙습니다. 방금 이제동 선수의 부산에 진영용이 들어갔었는데 뭐 큰 문제가 아닙니다. 에어컨 끓이고 들어간 거예요.
네, 그렇죠. 뭐 너무 추우면 또 이제 손동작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고. 자, 이제동 선수도 어쨌든 승자전에서 그냥 어차피 붙을 거 이영호 선수랑 붙는 게 낫고요. 이제동이 요즘 부담스러운 게 저그전이거든요.
네.
예, 고석현과 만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신형 잡고 다음 경기 이영호만, 요즘 이영호 만나 거의 다 이기고 있거든요. 최근에 연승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동 쉽게 쉽게 승승승 바로 본선 가야 됩니다. 경기 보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래쪽에요. 이미 승자전엔 이영호가 진출해 있습니다. 이신형을 만약에 잡게 되면 리쌍덕 바로 나와요.
예. 신피해 능선에서 좀 전에 또 이영호 선수 이겨갖고 테란 대 저그가 3대1, 예, 이렇게 테란이 앞서는 상황이 되긴 했습니다만 피해 능선 시절까지 하면은 확실히 저그가 좋고, 예, 그 맵이 피해 능선에서 신피해 능선으로 바뀌었다 하여 꼭 그렇게 됐다고 보기는 힘든, 지형적으로는 여전히 저그가 좋은 요소가 좀 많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동 선수 이겨야지. 여기서 이제동이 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패자전 가갖고 고석현하고 붙잖아요? 만약 여기서 이신형이 졌다. 그러면 그 고석현을 적어도 저거 요즘 좀 한다 해도 이제동 워낙 잘하니까 극복하고 올라왔다 해도 라만차에서 이제동이 또 라만차 또 싫어하거든요. 싫어하는 데다가 라만차가 테란이 정말 무지 좋아요. 그 맵에서 이신형 내지 이영호를 만나야 됩니다. 이신형 선수한테 라만차에서 이제동이 한번 졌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프로리그 얼마 전에 10경기도 안 된 거예요, 선수들에게. 최근에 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그때 이신형 선수가 약간 그 허를 찌르는 빌드를 선택하고 이런 면도 있기는 있었지만 어쨌거나 라만차에선 이신형이 됐건 이영호가 됐건 정말 상당히 싫을 겁니다. 이제동은 두 경기 만에 올라가는 그림을 완전히 꿈꾸고 있을 거고, 예.
네. 앞선 이영호 선수와 고석현 선수의 경기 때와 이제 초반 분위기가 흡사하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SCV 나와야죠.
각 선수들의 대처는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앞마당 가져가는 이제동.
12 앞마당 대 여전히 이제 one barrack 더블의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지난 5월 16일에 둘이 붙었네요. 라만차에서. 그때는 이신형이 아주 기분 좋게 승리했습니다.
굉장히 그 STX 팀이 오랜 기간 갖고 온, 예, 만들어가지고 온 좀 그 STX 특유의 어떤 타이밍 빌드 이런 거를 잘 썼었는데, 글쎄요, 뭐 이제동 선수가 같은 맵에서 같은 선수하고 경기를 하면서 그런 같은 형태의 전략 또는 전술 형태 뭐 또 당하거나 뭐 그러진 웬만해서는 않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어쨌건 라만차에서 이제동 성적도 별로 안 좋고, 물론 예, 이제동 선수가 예, 피해 능선에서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예,
네, 말씀하시죠.
신피해 능선에서는 저그전 1승만 있고요. 피해 능선 버전이었을 때도 1승 3패, 토스전만 1승했고 저그전 1패했고 테란전 이재호한테만 두 번 졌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뭐 이제동 입장에서는 그렇게 뭐 기분이 썩 좋은 맵은 아니긴 합니다만, 이재호와 여타의 다른 테란들은 스타일이 확연히 다르긴 다르죠. 예.
그럼요. 해치를 3개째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동. 그 모습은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이신형이요.
네, 똑같죠? 진행 상황이. 서로 이제 부유한 출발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신형 선수가 one barrack 상태에서 가스 올리면서 빠른 공업 또 준비하는 모습이고요.
네, 이영호는 그 입구 막으면서 barracks 하나, 본진에 barracks 4개 해주면서 5개 barracks에서 그냥 병력 쏟아냈거든요.
뭐, 예, 현재까지는 뭐 서로 간의 정찰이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나 뭐 이런 거 말고는 뭐 별반 특별한 사항은 뭐 없네요. 그리고 이신형 선수도 이 맵에서 전적이 썩 좋진 않아요.
네. 변수가 있다면 이제 과연 테란이 이제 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저그가 3가스를 시도하는 그 타이밍 때 과연 이제동 선수의 대처, 그 부분을 이제 눈여겨보면 될 것 같네요.
아, 그럼요. 자, 정찰병. 상대편의 시야는 끄고 봐야 됩니다. 이제동.
네, 근데 요즘은 사실 뮤탈이 정석이긴 하지만 속이는 플레이도 많이 하잖아요. 뮤탈 배제하고 아예 그냥 정면으로 저글링 lurker 가면서 빠른 하이브 이런 플레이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신형 선수가 상대가 무엇을 시도하는지를 잘 파악해야 되고요. 빌드는 똑같습니다. 이영호 선수랑.
굉장히 뭐 똑같이 가고 있는데, 뭐 지금은 mutalisk fake를 주면서 zergling lurker를 하기에는 뭐 입구를 완전히 틀어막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런 정도로 진행됐으면은 뭐 overlord로 테란의 진출 타이밍도 어느 정도 체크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뭐 러시거리상 나오는 거 보고서 sunken colony 준비해도 얼추 뭐 수비할 수 있는 정도 되거든요. 그냥 mutalisk 뛰어갖고 이제동 특유의 이제동 표 정말 한때는 진짜 다른 저그들이 흉내조차 못 내는 정도의 그 mutalisk 컨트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mutalisk 컨트롤로 테란 공략하기에도 맵이 구성이 좋아요, 맵.
네. 그리고 요즘 또 더 잘 먹혀요. 저글링 뮤탈. 연패한다면 더 잘 먹힙니다, 이제동이요. 이영호가 뭐 연보성 이거 다 끝났어요, 거기서.
<laughs> 자, 일단 뭐 철저하게 이제동 선수가 overlord 시야를 통해서 이신형 선수의 어떤 그 준비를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죠. 뭐 테란이 one barrack 더블하고서 또 빠른 테크를 또 올릴 수도 있으니까 이신형 선수가 일단 barracks 위치가 overlord 시야에 들어오진 않습니다만,
이제동 선수는 딱 저글링 발업되는 타이밍에 맞춰갖고 저글링 추가를 해줬고,
자, barracks 급격히 늘리는 거, 뭐, 그 양상은 비슷합니다. 이제 3기지 가져가죠.
네, 자, 지금 보시면은 적당한 저글링과 mutalisk 찍으려는 그런 의도이고, 그 앞선 그 경기가 좀 흡사하게 흘러서 비교가 좀 되겠는데요.
네.
근데
바로 비교되죠, 이러면요. 똑같아요, 지금까지는요. 거의.
굉장히 비교가 됩니다. 예, 아주 거의 뽑은 저글링 숫자도 크게 달라 보이지 않고 비슷한 면이 흡사한 면이 정말 많긴 하지만, 예, 이제동 선수는 저글링 발업이라든지 현재까지 얼마 뽑았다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되도록 감추고 있는 모습이죠, 지금.
네, 방금도 overlord 한 기를 밀어넣고서 barracks 모습을 봤죠. 예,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이제동 선수가 이신형 선수의 어떤 플레이의 의도를 꿰뚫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신형 선수는 안 나올 수는 없거든요. 나가줘야 자신의 본진에서도 어떤 그 터렛 공사라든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가 있는데, 자, 문제는 이제동의 뮤탈은 좀 다르다라는 거죠.
예, 미사일 터렛 준비는 미리미리 좀 잘 되고 있는데, 이신형 선수는 이제동 선수의 저글링도 못 봤고, 예, 그 초반에 뽑은 거 몇 기 제외하고는 못 봤었잖아요. 예, 입구 쪽에 수비 라인 이렇게 갖추면서 나가고 있는데 저글링 잘 숨겨놨고요, 언덕 쪽에.
자, 이영호는 첫 압박 병력이 거의 상대편의 앞마당까지 밀어버렸거든요.
네.
예, comsat을 한번 써봤습니다만 저글링이 어디 있는지는 일단은 발견을 못했고, mutalisk 나오는구나 하는 정도 상황까지만 comsat으로 좀 확보가 됐을 텐데, 예, 저렇게 그렇죠. 개활지에 나와 있다가 mutalisk하고,
자, 지금 중요한 거는요, 앞선 경기와 비교해서 처음 나오는 한 부대가량의 병력과 후속이 나왔을 때 합쳐지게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중요한 겁니다. 예, 이후에 후속 병력과 절대 안 합쳐지게 하기 위해서 이제동 선수의 뮤타는 활발히 움직여야 돼요.
예,
지금도 보시면 컨트롤 통해서 가만히 있지 않고 줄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마린 하나 줄었죠?
예, 예, 마린이 공업이 됐습니다만, 그렇죠.
메딕도 줄었어요. 둘러쌉니까, 바로?
예, 예,
자,
적극적으로 추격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 예,
이런 플레이가 먹혀들어야 후속 병력이 합쳐지지 않고 3가스가 무난히 돌아가고 러커가 전환이 되는 거예요.
예, 예.
마린 메딕 거의 다 죽었는데요, 지금요.
방금 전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을 해주면서 싸웠으면 저글링이 없었어도 mutalisk가 이기거든요. 컨트롤 해줘 그 대신 mutalisk도 많이 맞으면서 이기죠. 그러나 방금 전 같은 경우는 저글링의 희생을 통해서 mutalisk는 별반 피해도 없는 가운데 한 부대가량의 마린 메딕을 잡아냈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 이렇게 되면 마린 메딕의 힘만으로 이제동 선수의 3가스를 저지하거나 뭔가 타이밍적으로 앞마당으로 가서 경기를 끝내기는 이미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예.
결국 이신형은 한번 마린 병력을 잃었기 때문에 재차 나가기가 부담스러워. 이렇게 무슨 얘기냐. 이제부터는 어떤 그 기세가 이제동 선수의 흐름 쪽으로 약간 기울었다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뭐 그 자살 공격할 저글링 달리고 있고요. hydralisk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저글링 뮤탈은 지금 올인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이제, 예, 이제동 선수가, 무슨 sunken colony에다가 자원을 많이 투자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예, 지금 하나도 안 지은 상태죠, sunken colony.
네, 타이밍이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넘어가려는 전환 타이밍이 굉장히 지금 움직임 좋아요.
예.
그게 앞선 그 뮤탈리스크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이고요.
예, 예.
아, 이거 지금 약간 손해를 봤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피해를 입어서는 안 되죠. 이 시장 병력 많이 손해봤어요. 상대 3가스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러커까지 버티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나 뭐 어쨌거나 마린 메딕은, 예, 뭐 마린들 뭐 50원밖에 안 하는 거, 예, 앞마당 먹고 나서 쫙쫙 찍어내면 뭐 5barracks에서 또 충원해주게 되면은 금방금방, 예, 쌓이게 되고요.
아, 이거 스타 lurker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소리라도
이신형 선수 역시 초반에 그 마린들, 저글링 마린에게, 예.
자, 지금 중요해요. 여기서 잃느냐 한 번 더 참,
스캔 한번 때리면서, 스캔 한번
아,
와, 나름 눈치를 챘거든요, 지금 이신형이.
때리면서. 네.
예, 예, 그 이제 소리를 들었겠죠, 소리를. 예, 좀 이게 burrow하는 거 못 봐도 살짝 들리거든요. 예.
그래도 이신형 선수는 지금 조심해야 되는 게 유닛을 각개격파 당하기보다 vessel 나오고 차라리 덩어리 한방 병력을 키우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 눈치를 채고 스틱 준 다음에 마린 펼쳐갖고 달려준 이신형도 참 대단하구나 싶었는데 그걸 또 이제동도 간파를 하고, 예, 촉수 한번 딱 뻗은 다음에 바로 unburrow에서 또 lurker도 살렸죠. 예, 양 선수 모두 지금 촉은 살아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거기에 자, 이제동 이제 체제가 전환되고 있어요. 지상 화력도 꽤 세집니다. 거기에 또 탱크도 좋아요.
네, 분명히 현재 흐름으로 본다면 물론 많은 격차가 벌어진 건 절대 아닙니다만, 네, 이신형 선수는 일반적으로 예상되는 science facility 타이밍을 늦추는 게 뭐겠습니까? 최대한 이신형 선수의 어떤 지출 타이밍을 느리게 만드는 건데 차라리 이신형은 예상되는 첫 vessel을 생산하고 3탱크 타이밍에 치고 나오는
어? 아니, 이제동이 뮤탈 경로를 어떻게.
예, 예. 예, 예, mutalisk 동선을 예측을 잘해가지고, 야, 저렇게 되면 저 mutalisk들, 예, 있어 봐야 지금 어떤 이 화력으로서는 별거 없습니다만 해줄 수 있는 게릴라라든지, 예, 아니면 정찰 용도라든지 용도가 되게 많은 거였거든요, 저게.
예. 자, 예, 말씀드린 건 첫 vessel 타이밍에 뭔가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아, dropship을 먼저 한번 한 템포 빠르게 생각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일단 two scan이 힘이 있으니까.
예. 그래도 뭐랄까요. 지금 그 이신형 선수가 지금과 같은 플레이가 또 가능했었던 것이 빠르게 vessel을 확보해갖고 mutalisk 대비하려고 겨우겨우 vessel에 투자를 많이 해갖고 겨우 이제 vessel 딱 나오는 타이밍 되면은 mutalisk는 이제 별거 없고 zergling lurker로 전환된 상황에서 vessel이 약간 뻘쭘해지는 이런 그림이 나올 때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일단 marine들을 충분하게 계속적으로 눌러주면서 vessel을 갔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지. 지금까지는 뭐 확장이 되는 시도 뭐 화면에 잡힌 걸로 계속 병력 집중하고 있고 이신형 한 방에 끝내겠다고요.
예. 자, 아직 defiler 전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신형 선수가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긴 합니다만은 문제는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정도 압박이면 예, defiler가 나오게 됐을 경우에 이신형 선수는 이제 체제 전환을 생각해야 되는 시간이고요.
예.
어우, lurker 무지하게 많아요 지금요.
예, 메인 부대 간에 밀고 당기기를 하는 와중에 어떤 이 후속 병력들이 계속 속속 합류되는 이 메커니즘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동 선수가 좀 전에 mutalisk를 잃은 것은 조금 실수였지만 그 이후에 추가되는 병력들 zergling으로 끊어주고 이런 거는 너무 좋네요, 리듬이.
네. 자, 그리고 defiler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절대로 무리해서 안 싸우면서 이제동 선수는 lurker 한두 개를 잃더라도 시간을 지연시키면서 defiler만 나오면 이 위기를 넘기니까요.
네. 나름 lurker 그리고 그 탱크의 거리되게
아,
예.
플레이하고 있어요 이제동이요.
자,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신형이 hive defiler 전에 뭔가 승부수를 내려 한 게 지금 실패했단 말이죠. 결과적으로 이제동 선수가 유리한 부분을 계속 끌고 가고
그렇죠.
그럼요. 이제
있어요.
예.
공격형, 다크도 공격형으로 쓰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거 수비형이 아니에요.
예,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science vessel이 툭 튀어나오는 이런 거는,
아, 최로 도망가다 도망가다 맞아
이럴
예.
죽었어요.
때 dropship을 좀 써주는 건데 이제는 좀 그런 타이밍도 좀 놓쳐버렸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정도 상황이 됐을 때 저그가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만, 예, 급작스럽게 테란 분위기로 확 넘어가는 그런 역할은 dropship이 거의 합니다. 근데 이신형 선수는 vessel이거든요.
네. 자, 거기에 4기지 11시 저지 작전도 실패를 했고 dropship 한 개예요, 지금 화면상.
예. 그러니까 앞서서 전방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제동 선수, 그때 후방을 노리는 dropship, 이런 어떤 수준인데 이제부터 물론 안 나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신형이 지금 노리는 dropship은 앞선 타이밍보다는 좀 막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지금은.
메인 부대가 전멸을 한 거는 아니긴 했지만 어쨌건 교전을 펼치고 있거나 최소한 센터에서 중원의 어떤 누가 중앙을 장악하고 있느냐를 놓고 첨예하게 대립을 하고 있는 가운데 dropship이 들어가야 성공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예. 그렇지 않은 가운데 단독으로 dropship만 움직이면 성공률이 특히 이제동 상대로는 너무 낮고요.
네.
예.
자, 그래도 dropship 쓰고 3기지 가져가고 이렇게 복잡하게 가야 됩니다, 이신형.
아.
병력은 아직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미 노출이 됐고, 예, defiler가 있기 때문에 이건
그렇죠.
네.
막혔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건.
아, 이거 다시
예.
예.
태우는 게 낫겠는데, 어?
그러니까 사실 이 이후의 어떤 역전이라는 것은 예, late mechanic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뭐 3시 멀티가 돌아가야 되는데 이미 입구가 봉쇄당했거든요.
오. 예, 그래도,
Dropship, 뭐 위치도 놓치네.
예.
그나마 하나 중간 요격됐어요.
예, 이신형 선수가 dropship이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준비가 된 건 아니었지만 동시 세 기의 dropship을 이용해서 한 기는 멀티 쪽으로 날리고 두 기로 그 멀티 쪽으로 날린 건 오히려 미끼였다 볼 수 있죠.
네.
예, dropship 두 기로 본진을 강하게 때려갖고 한번 승부수를 노린 거였는데 그게 지금 무산된 이상, 그렇죠.
아, GG.
예, 이거는 완전히 넘었어요.
네.
이신형 선수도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한 게 거의 정확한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정면 뭐 lurker 때문에 뚫렸죠.
예.
그러니까 뒷발로 나올 때는 끝냈어야 돼요.
네. 항상 저그 테란전에서 저그가 고비가 되는 시점이 있는데, 예, 3가스를 어떻게 할 것이냐, 4가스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부분에서 이제동 선수가 뮤탈이 움직임이 좋았기 때문에 이런 경기가 진행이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타로 중간 흘리는 모습도 있었으니까 그건 뭐 그냥 아주 그냥 작은 실수에 불과한 것이. 야, 지금 이영호도 엄청 불안하게 하는데 이제동의 기세가 이게 장난이 아니거든요.
야, 예, 예. 예, 글래디에이터에서의 테란 대 저그는 테란이 살짝 앞서는 뭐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이제동 선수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네. 자, 이영호와 이제동의 리쌍독. 자, 승자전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과연 글라디에이터 리쌍독은 어떤 승부가 나올 건지 최근에 이제동이 다 이겼거든요. 잠시 후에 직접 확인하시죠.